자, 이번에는 집합에서 두 번째 시간. 우리가 첫째 시간에 정의와 포함관계에 대해서 살짝 알아봤어요. 오늘은 연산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연산. 자, 연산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이 어, 익히 잘 아는 부분도 있지만 오늘 새롭게 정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첫 번째, 연산의 첫 번째. 이거 다 알지? 교집합. A 교 B, A intersection B라고. A와 B와의 교집합입니다. 이 정의가 뭐냐, 이 정의. 정의가 되게 중요해. 잘 봐. 우리가 책을 보면 다 읽으면 아는 것들이야. 여러분이 스스로 이걸 쓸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뭐라 그랬지? 이게 뭐라 그랬냐면 집합 이름이야. A도 아니고 B도 아니야. 집합 A와 집합 B와의 교집합이 이 집합의 이름이 되는 거야. 자, 원소는 뭐로 되냐면 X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X는 A의 원소여야 돼. 그리고 and, 그리고 X는 B의 원소이기도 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이제 수학할 때, 선생님하고 할 때, 얘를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읽느냐? 얘는, 얘의 이름은 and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읽는다? A and B라고 읽습니다. X라고 원소가 A와 B의 공통 부분. 이렇게 있으면 A, B의 어디? 여기 있어야 되는 거지. 그지? 어. A, 이건 전혀 새로운 집합이 되는 거예요. A와 B와의 공통 부분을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요거 A and B라고 앞으로 읽을 거야. 두 번째, A 합집합 B면 얘도 마찬가지야. 전혀 새로운 집합이야. 얘 집합 이름이 A 합집합 B야. 그러면 얘도 X들로 이루어졌는데 얘는 어떤 조건이냐면 X가 A의 원소여야 돼. 그럼 X도 X가 B의 원소이기도 해야 되는데 여기 들어갈 말은 뭐냐면 오어가 돼요. 그죠? 네. 그래서 앞으로 이 이름은 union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어야, 오어. 오어. 앞으로 오어라고 읽을 거예요. A and B, A or B. 얘는 어떤 특징이 있어? 어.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는 거예요. 아무데나, 어쨌든 어딘가에만 있으면 A와 B의 합집합 속에 우리가 들어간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A나 B나 적어도 한 군데만 있으면 돼. 적어도 한 군데 있으면 된다는 말은 뭐냐면 A에만 있든지 B에만 있든지 A와 B와의 공통 부분에 있든지, 그럴 때 우리가 적어도란 말을 쓰는 거예요. 최소한 한 군데는 있으면 된다. 그러면 이 합집합 속에 있는 것으로 인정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거니까 아마 쉽게도 생각할 거예요. 가끔 무조건 외운 친구들은 이거만 헷갈려. 이게 오어냐 and냐. 어? 이렇게 정의를 해주셔요. 개념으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가 이제 중요해요. 자, A 여집합이에요.
여집합은 뭐냐면 C는 complement의 약자예요. A comp라고 선생님이 얘기할 거예요. A comp. A comp인데 얘도 마찬가지 X들로 이루어져 있어. X는 X인데 어떤 X냐면 X는 기본적으로는 전체 집합 속에 있어야 됩니다. 전체 집합 속에 있고 그리고 and X는 어떻게 되냐면 어, A에 없어요. 이거예요. A 여집합이라는 건 뭐냐면 A에 없는 집합이에요. 다시 말해서 뭐냐면 A 빼고 다야. 여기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union, 여기가 A가 있다면 A의 여집합은 A가 아닌 모든, 여기가 A 여집합. A 빼고 다야. 아. 나중에 이제 명제에서 배우겠지만 어, 요거는 A가 아닌 어, 모든 A의 반대 개념이 아니에요. 여집합. 그래서 우리가 이 여집합을 다룰 때 잘 보셔야 돼요. 또 봅시다. 요거 complement, comp, A comp, A여는 전체 집합과 아, 우리가 요걸 한번 다시 써봅시다. 요거는 어떻게 또 쓸 수 있냐면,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정의하기를 and X는 A에 있지 않다는 얘기는 뭐냐면 A의 여집합 속에 들어간다 이 소리예요. 그럼 잡아요. 여기서처럼 볼게. U and A comp. 그래서 요걸 이렇게 강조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제 네 번째 제일 어렵고 중요한 거, 차집합을 얘기하려다니까 그래요. 차집합도 마찬가지. A 차집합 B는 잘 보세요. 얘는 아까는 봐봐. A는 기본적으로 X는 어디 있었어? 전체 집합 속에 있으면서 A에만 없는 거였어. 근데 얘는 그림으로 그려보면 A하고 B가 있을 때 A 속에 있는 B를 빼내는 거야. 그러니까 순수한 A만 나타내는 거야. A 속에 있는 B 부분을 뺀 거야. 어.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X들은 어떤 X들이란 거야? 기본적으로는 A에 있어야 돼. A의 원소이면서 동시에 어떻게 된다? 이거 똑같은 맥락이야. X는 B에는 있으면 안 되겠다 이 소리야. 어. 그러니까 얘는 어때? A 속에 있지만 B 속에도 있어. 그냥 안 되는 거야. 얘는 아예 뭐야? A가 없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고. 자, 이건 어떤 거야? 여기 있는 건 A 속에 있으면서 B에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되는 거야. 우리가 이걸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차집합이 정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를 좀 다른 말로 써봅시다. 얘가 똑같은 개념이야. 이 삼, 사 번을 잘 연관성을 가지고 아셔야 돼요. 자, X는 기본적으로 A의 원소야. M. 그리고 X는 어디? 아까 위에서 했잖아. B의 여집합 속에 들어간다. 선생님! 아, 차집합은 A and B comp 요거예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자, 차집합은요, 연산기호지만 차집합은 연산 불가예요. 차집합은 반드시, 그러니까 연산기호라고 하면은, 우리 연산기호라 하면은, 자, 이 연산기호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계산하는 연산기호는 and or밖에 없어요. 음. 다 바꿔야 돼요. 차집합은 and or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자, 정리합니다. 이 사 번에서 차집합이 제일 중요합니다. A 차집합 B는 뭐냐면 여기서 그렇잖아. A and B comp야. A and B comp 이겁니다. 자, A and B가 A and B, A or B가 A or B, U N A comp. 이거 사 번 하고 나면 나와요. 여기 A comp였다면 A and B comp, 그것이 차집합. 그래서 여러분들은 차집합 봤다 하면은 뭘 생각해야 되느냐? and comp를 생각하셔야 돼요. 요거. 요거를 기억해요. 어. A and B comp를 보면 A 차집합 B를 생각해야 되고, A 차집합 B를 보면 A and B comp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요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네 번째 개수 문제에 가면은 얘를 또 어떻게 바꾸냐. 그림에서 봅시다. 그림에서. 자, 그림을 잘 보면 A 속에 있는 B를 뺀 거 맞아요. 그리고 A와 요, 요걸 그림으로 증명해 보면, 자, 우리가 전체 집합 속에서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요. 자, A하고 B의 여집합. 이거지? 어, 이거의 공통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A면서 B의 여집합. 그러니까 얘가 돼. 여기. 어, A만. 여기만 되는 거야. 그러면 요거를 그림으로 보시면, 자, 여기 다시 와서 A 속에서 뭐야? 요것만 빼는 거와 같다. 즉 A에서 A and B를 뺀 거와 같다. 그림을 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또 하나, 아, 선생님 저는 합집합 속에서 B를 빼볼래요. 그것도 된다. A or와 B에서 B를 뺀 거와 같다. 특히 이 두 개는 개수 문제를 다룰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다만 다 뭐가 있어? 차집합이 있어. 뭔가 연산을 진행해야 되는 문제에서는 얘나 얘나 얘는 안 되는 거야. 반드시 이걸 봐도 얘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얘를 봐도 이걸 생각할 수 있어야 돼. and comp로 바꿔야만 우리가 연산이라고 하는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문제 용어가 있어. 문제 용어. 이 집합에서 개수 문제 따질 때 반드시 다루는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걸 뭐냐면 A and B comp는 뭐다? A만이다. A만.
여러분 문제를 풀어본 사람 알겠지만 수학만 좋아하는 학생은 몇 명이냐, 버스만 타고 다니는 학생이 몇 명이냐, 그런 거 할 때 다 뭘 얘기하는 거다? 차집합에 대한 문제구나. 그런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요거, 요 부분을 책을 계속 읽고 나름대로 정리하지만 이렇게 네 가지를 딱 묶어가지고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어, 계속 연습해야 돼요. 연습. 그리고 생각하고 또 책 읽어보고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연산 법칙과 그에 따른 문제들은 또 어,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